마지막 반전. 일강 일중 뭐 재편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고, 아니다 아직 양강 구도다 하는 얘기도 있고, 과연 어떤 전략들을 쓰고 어떤 전략이 필요하다고 보시는지 문재인 안철수 후보 각각에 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문재인 후보가 차기 총리 염두에 둔 사람 있다 하는 얘기를 오늘 했죠. 네, 노림수가 무엇인지, 그리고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 하락 원인과 어떤 전략이 지금 필요하다고 보시는지 이건 따로따로 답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굳히기냐 안철수의 뒤집기냐. 총리 염두에 둔 사람이 있다. 그리고 국민의당과 통합도 열어놨다. 아, 일 위 굳히기 전략은 준비되고 든든한 후보, 정권 교체, 국정 안정의 적임자다. 서민 정책들로 안정적 우세를 가속한다. 말과 율동 에스엔에스를 좀 조심하라. 경계령이 내렸다는 거죠. 그리고 통합 가속, 정책 중심의 유세를 펼쳐나갈 것이다. 반면 안철수 후보는 계파 패권주의, 나라를 분열시킨다. 문재인 최악의 불통 대통령이 될 것이다. 지지율 역전 전략은 낡은 보수 진보 말고 새 정치를 지향한다. 그리고 기존 양당을, 기존의 양당 벗어난 새 인물로 차별화한다. 김한길, 최명길이, 최명길 의원이 합류했죠. 그리고 유세 화력을 한층 보강했다. 사 일삼 총선에서의 제삼 당 성공 재현을 모색한다. 우클릭을 접고 미래의 승부수를 던진다. 들어보시죠.
예, 제가 염두에 에, 뭐 이미 두고 어, 있는 분이 계십니다. 아, 이 사실 우리 정치 문화가 조금 더 성숙돼 있다면 어, 저는 적정한 시기에는 어, 그 부분을 공개해서 좀 국민들에게 또 예측 가능성을 높여주기도 하고 또 국민들의 판단을 이렇게 구해보기도 하고 또 그분도 어, 검증을 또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검증에 대한 대비를 하기도 하고 어, 정권 교체를 하게 되면 안정적인 의석 확보가 필요한데 저는 그 일차적인 대상은 기존의 우리 야권 정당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국민의당, 정의당, 우리가 정책 연대를 통해서 힘을 함께할 수도 있고 또 국민의당의 경우는 원래 뿌리가 같았던 만큼 저는 당연히 통합도 저는 열어놓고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차례로 한 분 한 분 얘기를 좀 시작을 해보실까요? 이재근 교수부터 하실까요?
예, 예.
예, 그리고 예,
저는 뭐 많은 분들이 지금 후보들이 통합을 얘기하는데 통합을 하기 위해서 그 실현 가능한 것부터 제시를 해야 된다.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총리는 당선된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그걸 이제 예를 들면 지역 통합의 관점에서 아마 가능한 총리를 실현 가능한 통합 방안의 하나로서 그 비영남 출신의 총리 후보를 염두에 두고 있다라고 이렇게 아마 밝힌 거라고 한 측면은 그렇게 보고요.
예, 예, 네,
또 한 부분은 그러니까 계속 강조하시는 이제 뭐 준비된 대통령의 면모를 또 아마 이렇게 사람이 충분히 준비돼 있다라고 하는 걸 또 보여주는 측면이 있으면서 동시에 실제로 뭐 제가 봐도 집권하고 나면 누구랑 연정을 하든 뭐 협치를 해야 되겠습니까?
예. 예. 네. 예.
일차적 대상은 역시 국민의당, 그다음에 정의당.
예.
이게 이제 민주당의 문재인 후보가 계속 주장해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 점을 충분히 이렇게 아마 그 내보임으로써 정말 그 준비된 대통령의 면모, 그 대선 이후에도 안정적으로 국정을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예, 그런 의미를 좀 갖고 있지 않으십니까?
예. 네. 음. 네. 음. 안정적으로 국정 운영을 해야 될 필요는 뭐 누가 되든, 네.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황장 소장 말씀해 주십시오.
예, 지금 뭐 호남을 놓고 마지막 이제 싸움을 하고 있는데 우위에 좀 섰죠. 그런 입장에서 호남 총리를 발표할 가능성이 있다.
네. 네.
대선 직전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다음 이것이 결국은 섀도우 캐비넷 효과가 이렇게 주어지는, 자, 우리는 대충 이런 류의 사람을 집권하면 할 거다.
네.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고요.
예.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지금 흔들리는 혹시 약점이 나온다면 그걸 보완하는 효과도 사람에 의해서 있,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그렇게 하는 행동 자체가 이 자신이 성자로서 한마디로 대외적으로 쐐기를 박는 효과를 보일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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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유창성 박사 보겠습니다.
어, 제이의 대세론이라고 봐요. 어, 문재인 대세론이 한 번 있었잖아요.
그래요? 어. 예, 예.
그랬다가 이제 무너졌다가 어, 최근에 안철수 후보하고 이제 겨, 여론조사 격차를 벌이면서 어, 이제는 문재인 정부가 이제 들어선다.
예. 예.
이렇게 이제 판단하고 유권자들한테 아, 안정적으로 정부를 운영하겠다.
예.
어, 굳히기로 뭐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이는 것 같은데 어, 조금 빠른 감은 좀 들어요.
예, 예. 예.
어, 왜냐하면은 지금 아직 이제 부동층이 있고, 어, 그리고 또 마지막에 이제 보수층 이동이 어떻게 될지 이게 또 유동적인 상태란 말이에요.
예. 예.
이게 지금 안철수 후보가 앞으로 제대로 못해서 흡수를 못하면 당연히 뭐 문재인 후보가 이제 되는 거고, 근데 반대로 또 그 층을 적극적으로 흡수하면은 이게 또 뒤집힐 수도 있는 이 가능성이 또 여전히 있기 때문에 뭐 지금 완전히 뭐 굳혀지는 단계다 이렇게 보기에는 좀 이른 그런 이제 느낌은 듭니다.
네. 예, 예. 네. 예. 예. 서정욱 변호사.
저는 이게 그 아마 문재인 후보가 마지막에 그 총리 후보를 약간 공개를 하면 아마 이게 어떤 사람이 될까?
네.
저는 호남 출신의 중도 내지 보수 성향 이런 이제 인사를 염두에 두고 있다 이렇게 하면 그럼 이게 호남표도 먹고 보수표도 이게 좀 잡고 일석이조 아마 이런 효과로 보이는데 항상 이게 제가 강조하지만 돌 하나로 이게 새 두 마리 잡는 건 기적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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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부분 둘 다 놓칩니다. 그래서 이게 오히려 역풍이 타 지역이나 또 이게 그 진보 원래 집토끼 역풍이 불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이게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음. 음. 발표 안 하는 게 낫다는 얘기예요?
이래 보입니다. 아니, 신중하게 너무 노골적으로 어느 지역에 딱 후보까지 내면 우리 이게 역풍이 또 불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런 우려도 있다.
저도 사실은 저 이 부분은 서정욱 변호사 생각과 비슷한데
예.
오늘 계속 비슷한데.
우리나라의 그 지금 현재 정치 환경이나 상황으로 보면 상대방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후보를 냈을 막 발표를 하면 대선 전에 격렬한 정쟁화가 될 것이 제가 보기엔 불을 보듯 뻔해요.
예. 예.
이 부분은 제가 볼 때 오히려 예, 나오는 순간 바로 뭐 검증 들어가고 난리 날 겁니다, 여러 가지.
그러니까요. 이름 석자가 나오는 순간 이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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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뭐, 대탕평 정도만 얘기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그러니까 예, 지금 차원에서는 문재인 후보가 실명을 대선 전에 언급하는 것보다가 오늘 정도 수준의 원칙 언급 정도 수준으로 끌고 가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예, 이름 석자를 한번 얘기했다가는. 예, 예. 예. 지금 다 말씀하셨죠?
저는 좀 그 대목과 좀 비슷한 취지인데요. 어, 지금 여론조사 결과를 보고 좀 김칫국 마시는 거 아닌가, 김칫국도 마시는 거 아닌지. 얼마 전에도 뭐 다 이긴 것처럼 기본적으로 뭐 행복하다, 아, 선거 끝난 듯이 보이고 있는데요. 저는 오늘 발표된 여론조사의 착시를 가져서는 안 된다.
예, 예. 예.
조사기관마다 다 조사 방법에 따라 편차가 있거든요.
네, 네.
여전히 양강구도는 유지되고 있다. 또 두 번째, 어, 안철수 후보 지지층이 좀 위축돼 있는 건 사실이다.
예. 네.
그리고 부동층 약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부동층의 전략적 선택이 아직은 부동층에 머물러 있다.
뭐, 유효, 유효하다고 보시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삼십칠에서 사십을 절대 못 넘어가는 박스권에 갇혀있는 문재인 후보의 한계도 여전히 노출되고 있다.
예.
자, 이런 것들을 꼭 지적하고 싶고요. 어, 결국은 그 국민들의 선택은 어, 마지막 어, 결국 패권적 진보, 또 자격 없는 가짜 보수 밀어내고 결국 우리 대한민국을 어떻게 하면 협치와 통합의 비전으로 이끌어가는 후보가 누가 될 것인가, 또 이길 수 있는 후보가 누구인가, 아, 뭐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후보가 누구인가를 보고 결국은 어, 투표하는 행위로 이어질 것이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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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문재인 후보 얘기하는데 지금 저 국민의당 <laughs> 정기남 위원장이 나오셔서 일단 뭐 아니 일단 뭐 들어볼 필요가 있잖아요.
뭐 열변을 토하셔서 막 쭉 빨려 들어갔어요. 아, 저 말씀이 맞는 것 같아. <laughs> 그럼요.
또, 예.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지금 전체 이 저 모습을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제 오른쪽에 앉아 있는 분이 더불어민주당 선대위의 대변인 맡고 있는 박용진 의원이고요. 제 왼쪽에 앉아 계신 분이 국민의당 선대위 홍보위원장 맡고 있는 정기남 위원장이신데 지금 자칫 보시는데 박용진 의원 쪽에 앉아 있는 분은 다 이쪽 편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오해입니다.
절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거 두 분만 정당에서 나오신 분이고 네 분 패널은
아, 남들 그렇게 생각 안 할 건데 또 왜 그런 말씀을 또.
저는 언제 이거 얘기해요?
네, 황장수 소장 <laughs> 말씀대로 괜한 얘기를 드린 것 같습니다. 다만 패널들은 편향돼 보이시지 않게 물론 평론하시겠습니다만은 국민 측에서 이게 어떻게 이루어진 선거입니까 정말. 정말 이번에 대통령 잘 뽑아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의 바른 선택을 위한 분석과 평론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박용진 대변인께 이제 시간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정기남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내용, 뭐 저희도 다 염두에 놓고 있습니다. 벌써 이긴 것처럼 생각하고 있지 않고요. 그래서 정말로 어, 그 조심하고 조심하고 또 어, 겸손하라 이런 지침을 매일매일 내려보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이 국면에서 왜 이 국면 판가리용이라고 저는 보는데요. 왜 이런 판가리를 하려고 했을까?
네.
지난 여러 차례의 티비 토론을 통해서 어, 뭐 후보 검증이라는 이름으로 여러 네거티브들이 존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먹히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지금 국민들은 오히려 앞으로 십이 일 뒤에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대통령, 대한민국의 새로운 정부가 네.
예. 예.
무슨 능력을 가지고 있고 어떤 구상을 가지고 있는지를 궁금해하기 시작을 했어요.
네.
그것을 막판 부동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마음 둘지 어디다 마음을 둘지 몰라서 고민하고 있는 유권자들에게 어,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문재인 후보는 적어도 어, 이런 구상으로 지금 어, 그 대한민국 이끌어가려고 합니다라고 하는 그 첫 번째 그림을 내놓고 있는 거고요.
네. 예. 네.
그래서 다음 이제 두 번의 그 방송 토론이 있거든요.
네, 네.
그 방송 토론에서도 여전히 무슨 송민순 건이니 뭐 아들 특혜 채용 문제라든지 이렇게 먹히지도 않는 이야기들 계속해서 반복해, 반복하는 후보들과 앞으로 성큼 나가서 전혀 다른 어떤 국면을 보여주는 후보, 이게 딱 차별시키기 위한 첫 번째 첫걸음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예. 그래도 또 시비를 걸어오시면 어떻게 해요?
성큼성큼 가는 거죠.
네?
예.
네. 본부장하고 얘기하라고 하지 말고.
성큼성큼 가는 거죠. 그 우리가요, 예전에 그 아이폰이라고 하는 그 상품이 나오기 직전에 핸드폰 시장은요, 네.
그거는.
어떤 기능을 더 이렇게 좀 넣어볼까, 조금 더 뭐 몇 가지 이 안에서 놀았거든요.
예, 예, 예. 그, 그러다가 이제 전혀 다른 세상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전혀 다른, 전혀 다른 상품이 나온 거예요. 어.
네, 맞아요. 예.
마치 그렇게 국면을 판가리하는 것처럼 시장 상황을 돌려가는 것처럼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정당에서 나오신 분들께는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씩 지금 답변 드리고, 저 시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패널들께서는 좀 짧은 평론. 이어서 안철수 후보 얘기로 갑니다. 지지율 하락 원인은 무엇이고 어떤 전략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해 주실지 궁금하네요. 들어보시죠.
자신을 지지하지 않는 국민을 적으로 돌리는 세력이 집권하면 나라는 두동강 나고 맙니다. 자신과 다른 생각 이야기한다고 아랫사람이랑 상대하라고 호통치는 후보가 대통령 되려고 합니다. 대통령 되면 역사상 최악의 불통 대통령 될 겁니다. 동의하십니까? 후보 단일화 할 거라고 음해하는 후보가 있습니다. 후보 단일화 하기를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정말 거짓말입니다. 거짓말로 이득 보려는 비신사적인 계파 패권주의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네, 서정욱 변호사부터 답변 주십시오.
저는 이게 그 안철수 후보에게 한 말씀 드리면 절대 이게 그 뭐 단일화든 또 이게 뭐 연대든 이런 데 절대 좌우면해서는 안 된다.
예. 예. 예.
그리고 이게 여론이 좀 지지율이 높고 낮고 이런데 이게 일이 일배에서도 안 된다.
예.
오로지 이게 법, 오로지 초심과 원칙으로 돌아가야 된다.
음.
음. 이 말이 이게 안철수 후보의 정치 초심은 뭡니까?
음.
바로 이게 청년의 눈물을 보고 정치를 시작했어요.
음.
그럼 이게 일자리, 양질 일자리, 물론 문재인 후보 차별되는 또 이게 세상을 좋은 방향으로 정치한다 했거든요.
네. 네.
그럼 이게 미래, 본인이 정치 입문할 때 그 초심에만 충실하면 또 이게 지지율은 또 오를 수도 있는 거죠.
예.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유창선 박사님.
예, 안철수 후보가 후보 단일화 안 한다고 본인 얘기로도 백 번도 넘게 뭐 얘기했다고 하니까 뭐 그거는 뭐 가능성은 이제 없다 이렇게 뭐 결론 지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어, 그런데 이제 안 후보가 안보 논쟁에 끼어든 게 좀 악수였던 것 같아요.
예.
아, 사실 안보 논쟁은 할수록 문재인 후보하고 홍준표 후보 지지층만 결집을 시켜주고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 이제 손해만 보는 그런 이제 논쟁이었거든요. 그러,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호남하고 중도층이 이제 오르지를 못했어요.
아, 거기서 지지율이 좀 빠진 것 같다. 예.
그래서 이제는 거기서 좀 이제 벗어난 것 같은데, 그래서 안 후보 입장에서는 이 국민들의 변화의 열망을 담아가지고 중도층 그리고 호남 민심 잡는 거, 이게 좀 최우선적인 과제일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이 다섯 분이 나와서 하다 보니까 이재인 교수님, 누가 진짜 적이고 동지인지가 헷갈려가지고 서로 막 물고 물려 돌아가니까.
예. 지금 사실 뭐 그 안철수 후보 쪽에서 뭐 여러 가지 어드바이스를 많은 사람들이 해줄 수 있는데, 그러니까 분명한 현실을 냉정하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십 퍼센트 이상 격차가 벌어졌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본인이 정말 대추격의 입장에 섰다는 걸 객관적으로 인정을 해야 돼요.
예. 예.
뭐 지금 아직도 양강구도다 이런 식으로 설명해서는 좋은 해법이 나올 것 같지 않습니다.
예.
객관적 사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야 되고요. 뭐 박스권 얘기를 하는데 이것보다 난 훨씬 넘어간 결과가 꽤 많이 나오기 시작했다.
음. 예. 예.
이런 부분을 인정한 상태에서 가능성을 봐야 된다고 봅니다.
예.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정말 정치적 승부수를 한번 던지는, 그러니까 현실 정치잖아요.
네. 네.
여기서 앉아서 뭐 탁상공론 이론이 아니지 않습니까? 내일 모레 당장 대선인데 정치적 승부수가 뭐겠습니까? 본인이 단일화 죽어도 안 된다고 한다면 결국 제가 볼 때는 협치, 통합, 정부 뭐 이런 걸 얘기했으면 그 구상을, 그 비전을 뭐 혹여 대연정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 그런 구상을 전면에 한번 내걸고 국민들로부터 뭐 보수층 흔히 말하는 샤이 보수의 표심을 다시 가져온다거나 뭐 그런 걸 제시해서 검토를 한번 받는 그런 걸 해야지 뭐 여기서 지금 아직도 뭐 가능성이 있고 뭐 이런 좀 내가 보기에 너무 안이하고 라이브한 방식으로 지금 이 상황을 보고 있지 않느냐는 우려가 있어서 제가 굳이 한 말씀 드린다면 객관적 사실을 냉정하게 인정하고 대승부수를 한번 던져보라 이런 얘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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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뭐 이 자리에 보니까 제가 제일 사심이 없는 것 같아요. 누가 돼도 별 이해관계도 뭐 원래부터 없었고.
그게 사심 아니에요?
예?
그게 사심 아니에요?
없는 것도 사심이에요.
왜 다른 분들 뭐 하는 거 슬쩍 건드리면서 본인만 사심이 없다고 얘기하면 그러면 나머지 세 분은 뭐가 되는 거예요?
아, 이럴 때 한번 이런 이야기도 한번 해봐야지 언제 하겠습니까? 근데
자기만 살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그거 그렇고
혼자만
네, 근데
다, 다
고고하시하고
네, 근데 뭘 그렇게 또 불만들이 또.
그렇다고 보고요. 예.
어, 모든 사람이 불만일 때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네, 저기 제가 볼 때는요.
사심 없는 우리 황장수 소장.
이 왼쪽의 표들을 한 사십 퍼센트는 문재인 후보가 이미 이 똘똘 말아가지고 굳히고 있어요.
예.
그럼 육십 남았어요.
예. 예.
근데 지금 보수가 아무리 괴멸될 때도 이십 퍼센트를 이렇게 지금 굳히고 있습니다.
예. 예.
벌써.
예.
이 유승민, 어, 그리고 이제 홍준표 합치면요.
홍준. 예.
그러면 이제 또 정의당의 심상정 후보가 뭐 오에서 한 칠 퍼센트까지 굳혀가고 있어요.
예.
그러면 안철수 후보가 지금 남은 표가 남은 거 다 굳혀도 삼십오, 삼십칠이라 말입니다.
예.
그러면 객관적으로 제가 봤을 때 안 후보가 이런 선거 상황으로 십일 일 정도 흘러갔을 때 이길 가능성이 좀 희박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예. 그렇네요. 예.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던질 수 있는 승부는 지금 사실 큰 소리 치고 있지만은 민주당에서도 마지막에 신경이 좀 쓰이는 게 안보 대연정을 가지고 공동정부를 구축하자는 건데 안 후보가 이 카드를 쓰기에 위험한 거는 호남표가 빠져버릴까 봐 우려하고 있는 거죠.
계산으로는. 예. 예.
자, 호남표 빠지는 부분은 미지수고 이걸 갖다가 구축할 수 있다면 보수표가 안 후보가 승리할 수 있다 하고 상당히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 문제는 뭔가 하면 안보를 갖다가 하기로 앞에 내세워서 튼튼히 하기로 전제하면서 한마디로 이 총리나 장관을 나누는 이런 대연정, 공동정부를 제안해서 지금 그런데 물밑에서도 열심히 이렇게 구멍은 파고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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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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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요?
겉으로 부인은 하지만은.
예, 예.
그래서 이게 될까 봐 제일 지금 우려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발표는 언제예요?
누가 우려하는?
뭐 그거 누가 하겠어요.
<laughs> 알겠어요. 가만히 계세요.
아, 그러니까 토론회 때 혹시 뭐 단일화 하느냐고 문재인 후보가 그렇게 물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저,
안보, 안보 대연정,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하면 안보 대연정 공동정부를 내세워 단일화한다.
공동정부. 예.
어, 이걸 받아들일 수도 있겠네. 안철수 후보 쪽에서.
그러니까 아니,
전혀 근거 없는 얘기죠.
말은, 말은 그래 해요.
아니 참 안철수 후보 측에 나와 있으니까.
바로 부인하는데.
아니 근데 아까 순서가 저기 뭐야 저 문 후보 얘기할 때 먼저 하셨으니까 제가 이번에는 저 박용진 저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대변인 먼저 말씀 기회를 드릴게요.
네. 네, 네. 네.
아, 예, 제가 뭐라고 적었느냐면 아까 저 방송 저 우리 저 영상 나오는 거 보셨죠?
하실 예. 예, 예. 예, 예.
내가 뭐 할게요라는 말씀을 하지 않고 이 사람이 되면 안 되고 저 사람이 나쁜 사람이고 저래서 안 된다는 얘기만 그냥 계속 이 저렇게 남 탓하는 자강 있잖아요.
예. 예. 예.
자강이면 자기 자랑을 많이 하고 자기 계획을 많이 내세워야 그게 자강이지 남 탓하는 자강으로 이거 이 등밖에 안 돼요.
네. 예, 예.
제가 안타깝네 정말. 그러니까 제가 만일에 그 이, 저 우리 어, 안, 안, 예?
아, 뭐가 안타까워요. 본인 일 등인데. 뭐 이 등까지 걱정해요.
누가요? 제가요? 아, 우리 문재인 후보가 일 등인 거죠. 어, 근데, 어, 근데 만일에 제가 우리 안철수 후보의 뭐 전략을 담당하는 사람이라거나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 저렇게 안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죠. 박용진 의원 쪽이. 예.
그러니까 일 등을 비판하는 것은 뭐 정당 비판이 있을 수 있는데요.
네. 아. 예. 이 등을 자인하는 거다.
모든 얘기가 그냥 그 저, 어, 일 등을 비난하는 걸로.
아, 예, 예.
근데 일 등이 못하는 이 등의 비전, 저 사람이 못하는 나의 계획이 뭔지 이거를 잘 설명을 해야 이 등이 일 등 되지. 일 등한테 계속 돌 던진다고 일 등이 뭐 저 추락하나요?
아, 그건 또, 예. 예.
제가 볼 때는 왜 저런 전략을 쓰는지 참 이해가 안 돼서 안타깝다.
예, 예. 네.
제가 보니까 편집을 그렇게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laughs> 다른 얘기도 있는데.
네?
네.
그 좀 전에 이제 우리 이재경
뭘 편집을 그렇게 해요? 아, 저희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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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저 뉴스와이드 제작진이 그렇게 의도적인 편집을
갑자기 엠비엔 탓을 하시는군요.
아니, 아니,
절대 하지 않고.
당황하고 계세요.
나쁜 의도로 얘기한 게 아니라 아무래도 그런 게 이제 뉴스거리가 되니까.
예, 예, 그거는
예, 예.
예, 예. 그러나 뭐 시간 배분이나 그리고 내용 면에서 공정하게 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요. 어, 국민의당 정기남 홍보위원장 말씀 주십시오.
네네네. 하여튼 좀 전에 우리 이재경 교수나 또 우리 뭐 박용진 의원께서 어떻게 보면 조언 또는 이런 것들을 주셨는데 좋습니다.
예. 네. 예.
아, 어떤 현실을 직시하고 또 뭔가 반전의 모멘텀을 만들어야 된다.
예.
이 지적에는 뭐 동의합니다.
네, 예. 예.
그러나 기본적으로 지금 여론조사의 착시를 너무 지나치게 과대 해석할 필요는 없다.
음, 예, 예.
여전히 그 제가 앞서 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안철수 후보 지지층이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중반 후반까지 이게 한 이 주 만에 이루어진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얼마든지 남은 기간 동안에 안철수 후보가 어떤 비전과 전략을 보여주냐에 따라서 기본적으로 여론은 부동층으로 나가 있는 여론이 결국 다시 안철수 후보에게 돌아올 수 있는 여지가 있다.
네, 예. 뭐 다 가능성이 열려 있다. 예.
그 핵심 키는 앞서 이재경 교수도 얘기하셨지만 저는 다음 주 초에 바로 안철수 후보께서는 아마 그 이른바 통합정부의 구상, 구체적인 로드맵을 아마 제시하게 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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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국은 좌클릭 우클릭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그 본인의 어떤 우리 중도 정당으로서 지금 이미 그 프랑스 대선에서도 중도 신생 정당이 의석수 하나 없이도 돌풍을 일으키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처럼 중도 정당의 어떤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그러면서 협치와 통합의 비전을 보여주는 것이 궁극적으로 보수층을 견인할 수 있는 또 부동층이 돌아올 수 있는 어떤 다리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까 황장수 의원도 얘기했지만 때가 되면 나올 수는 있다. 지금 이렇게 받아들여지네요. 일단 문재인 후보는 차기 총리에 대한 얘기를 오늘 내놓으셨고, 여하튼 다음 주 초 과연 어떤 얘기들이 나올지 기다려보면서 마지막 반전. 일강 일중 뭐 재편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고, 아니다 아직 양강 구도다 하는 얘기도 있고, 과연 어떤 전략들을 쓰고 어떤 전략이 필요하다고 보시는지 문재인 안철수 후보 각각에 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문재인 후보가 차기 총리 염두에 둔 사람 있다 하는 얘기를 오늘 했죠. 네, 노림수가 무엇인지, 그리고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 하락 원인과 어떤 전략이 지금 필요하다고 보시는지 이건 따로따로 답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굳히기냐 안철수의 뒤집기냐. 총리 염두에 둔 사람이 있다. 그리고 국민의당과 통합도 열어놨다. 아, 일 위 굳히기 전략은 준비되고 든든한 후보. 정권 교체, 국정 안정의 적임자다. 서민 정책들로 안정적 우세를 가속한다. 말과 율동 에스엔에스를 좀 조심하라. 경계령이 내렸다는 거죠. 그리고 통합 가속, 정책 중심의 유세를 펼쳐나갈 것이다. 반면 안철수 후보는 계파 패권주의, 나라를 분열시킨다. 문재인 최악의 불통 대통령이 될 것이다.
지지율 역전 전략은 낡은 보수 진보 말고 새 정치를 지향한다. 그리고 기존 양당을 기존의 양당 벗어난 새 인물로 차별화한다. 김한길, 최명길이, 최명길 의원이 합류했죠. 그리고 유세 화력을 한층 보강했다. 사 일삼 총선에서의 제삼 당 성공 재현을 모색한다. 우클릭을 접고 미래의 승부수를 던진다. 들어보시죠.
예, 제가 염두에 에, 뭐 이미 두고 어, 있는 분이 계십니다. 아,
후보가 앞으로 제대로 못해서 흡수를 못하면 당연히 뭐 문재인 후보가 이제 되는 거고, 근데 반대로 또 그 층을 적극적으로 흡수하면은 이게 또 뒤집힐 수도 있는 이 가능성이 또 여전히 있기 때문에 뭐 지금 완전히 뭐 굳혀지는 단계다 이렇게 보기에는 좀 이른 그런 이제 느낌은 듭니다.
네. 예, 예. 음. 예. 예. 서정욱 변호사.
저는 이게 그 아마 문재인 후보가 마지막에 그 총리 후보를 약간 공개를 하면 아마 이게 어떤 사람이 될까?
네.
저는 호남 출신의 중도 내지 보수 성향 이런 이제 인사를 염두에 두고 있다 이렇게 하면 그럼 이게 호남표도 먹고 보수표도 이게 좀 잡고 일석이조 아마 이런 효과로 보이는데 항상 이게 제가 강조하지만 돌 하나로 이게 새 두 마리 잡는 거는 기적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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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부분 둘 다 놓칩니다. 그래서 이게 오히려 역풍이 타 지역이나 또 이게 그 진보 원래 집토끼 역풍이 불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이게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음. 음. 발표 안 하는 게 낫다는 얘기예요?
이래 보입니다. 아니, 신중하게 너무 노골적으로 어느 지역에 딱 후보까지 내면 우리 이게 역풍이 또 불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런 우려도 있다.
저도 사실은 저 이 부분은 서정 변호사 생각과 비슷한데
예.
오늘 계속 비슷한.
우리나라의 그 지금 현재 정치 환경이나 상황으로 보면 상대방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후보를 냈을 막 발표를 하면 대선 전에 격렬한 정쟁화가 될 것이 제가 보기엔 불을 보듯 뻔해요.
예. 예.
이 부분은 제가 볼 때 오히려 예 나오는 순간 바로 뭐 검증 들어가고 난리 날 겁니다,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요. 이름 석자가 나오는 순간 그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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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뭐, 대탕평 정도만 얘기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그러니까 예 지금 차원에서는 문재인 후보가 실명을 대선 전에 언급하는 것보다가 오늘 정도 수준의 원칙 언급 정도 수준으로 끌고 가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예, 이름 석자를 한번 얘기했다가는. 예, 예. 예. 지금 다 말씀하셨죠?
저는 좀 그 대목과 좀 비슷한 취지인데요. 어, 지금 여론조사 결과를 보고 지금 김칫국 마시는 거 아닌가. 김칫국도 마시는 거 아닌지. 얼마 전에도 뭐 다 이긴 것처럼.
이 사실 우리 정치 문화가 조금 더 성숙돼 있다면 어, 저는 적정한 시기에는 어, 그 부분을 공개해서 좀 국민들에게 또 예측 가능성을 높여주기도 하고 또 국민들의 판단을 이렇게 구해보기도 하고 또 그분도 어, 검증을 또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검증에 대한 대비를 하기도 하고 어, 정권 교체를 하게 되면 안정적인 의석 확보가 필요한데 저는 그 일차적인 대상은 기존의 우리 야권 정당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국민의당, 정의당, 우리가 정책 연대를 통해서 힘을 함께할 수도 있고 또 국민의당의 경우는 원래 뿌리가 같았던 만큼 저는 당연히 통합도 저는 열어놓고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차례로 한 분 한 분 얘기를 좀 시작을 해보실까요? 이재근 교수부터 하실까요?
예, 예.
예, 그리고 예,
저는 뭐 많은 분들이 지금 후보들이 통합을 얘기하는데 통합을 하기 위해서 그 실현 가능한 것부터 제시를 해야 된다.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총리는 당선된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그걸 이제 예를 들면 지역 통합의 관점에서 아마 가능한 총리를 실현 가능한 통합 방안의 하나로서 그 비영남 출신의 총리 후보를 염두에 두고 있다라고 이렇게 아마 밝힌 거라고 한 측면은 그렇게 보고요.
예, 예, 네,
또 한 부분은 계속 강조하시는 이제 뭐 준비된 대통령의 면모를 또 아마 이렇게 사람이 충분히 준비돼 있다라고 하는 걸 또 보여주는 측면이 있으면서 동시에 실제로
예, 예, 네,
기본적으로 뭐 행복하다, 아, 선거 끝난 듯이 보이고 있는데요. 저는 오늘 발표된 여론조사의 착시를 가져서는 안 된다.
예, 예, 예,
조사기관마다 다 조사 방법에 따라 편차가 있거든요.
네, 네,
여전히 양강구도는 유지되고 있다. 또 두 번째, 어, 안철수 후보 지지층이 좀 위축돼 있는 건 사실이다.
예, 네.
그리고 부동층 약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달하는 부동층의 전략적 선택이 아직은 부동층에 머물러 있다.
뭐 유효, 유효하다고 보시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삼십칠에서 사십을 절대 못 넘어가는 박스권에 갇혀있는 문재인 후보의 한계도 여전히 노출되고 있다.
예.
자, 이런 것들을 꼭 지적하고 싶고요. 어, 결국은 그 국민들의 선택은 어, 마지막 어, 결국 패권적 진보, 또 자격 없는 가짜 보수 밀어내고 결국 우리 대한민국을 어떻게 하면 협치와 통합의 비전으로 이끌어가는 후보가 누가 될 것인가, 또 이길 수 있는 후보가 누구인가, 아, 뭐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후보가 누구인가를 보고 결국은 어, 투표하는 행위로 이어질 것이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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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문재인 후보 얘기하는데 지금 저 국민의당 <laughs> 정기남 위원장이 나오셔서 일단 뭐 아니 뭐 또 들어볼 필요가 있잖아요.
뭐 열변을 토하셔서 막 쭉 빨려 들어갔어요. 아, 저 말씀이 맞는 것 같아. <laughs> 그럼요.
또, 예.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지금 전체 이 저 모습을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제 오른쪽에 앉아 있는 분이 더불어민주당 선대위의 대변인 맡고 있는 박용진 의원이고요. 제 왼쪽에 앉아 계신 분이 국민의당 선대위 홍보위원장 맡고 있는 정기남 위원장이신데 지금 자칫 보시는데 박용진 의원 쪽에 앉아 있는 분은 다 이쪽 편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오해입니다.
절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두 분만 정당에서 나오신 분이고 네 분 패널은
아, 남들 그렇게 생각 안 할 건데 또 왜 그런 말씀을 또.
뭐 제가 봐도 집권하고 나면 누구랑 연정을 하든 뭐 협치를 해야 되겠습니까?
예.
일차적 대상은 역시 국민의당, 그다음에 정의당.
예.
이게 이제 민주당의 문재인 후보가 계속 주장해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 점을 충분히 이렇게 아마 그 내보임으로써 정말 그 준비된 대통령의 면모, 그 대선 이후에도 안정적으로 국정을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예, 그런 의미를 좀 갖고 있지 않으십니까?
예. 네. 음. 네. 음. 안정적으로 국정 운영을 해야 될 필요는 뭐 누가 되든 예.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황장 소장 말씀해 주십시오.
예, 지금 뭐 호남을 놓고 마지막 이제 싸움을 하고 있는데 우위에 좀 섰죠. 그런 입장에서 호남 총리를 발표할 가능성이 있다.
네. 네.
대선 직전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다음 이것이 결국은 섀도우 캐비넷 효과가 이렇게 주어지는, 자, 우리는 대충 이런 류의 사람을 집권하면 할 거다.
네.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고요.
예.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지금 흔들리는 혹시 약점이 나온다면 그걸 보완하는 효과도 사람에 의해서 있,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그렇게 하는 행동 자체가 이 자신이 성자로서 한마디로 대외적으로 쐐기를 박는 효과를 보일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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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유창성 박사 보겠습니다.
어, 제이의 대세론이라고 봐요. 어, 문재인 대세론이 한 번 있었잖아요.
그래요? 어. 예, 예.
그랬다가 이제 무너졌다가 어, 최근에 안철수 후보하고 이제 격, 여론조사 격차를 벌이면서 어, 이제는 문재인 정부가 이제 들어선다.
네. 네.
이렇게 이제 판단하고 유권자들한테 아, 안정적으로 정부를 운영하겠다.
예.
어, 굳히기로 뭐 들어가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보이는 것 같은데 어, 조금 빠른 감은 좀 들어요.
예, 예. 네.
어, 왜냐하면은 지금 아직 이제 부동층이 있고, 어, 그리고 또 마지막에 이제 보수층 이동이 어떻게 될지 이게 또 유동적인 상태란 말이에요.
네. 네.
이게 지금 안철수